나만의 육아 신박 현실템은?
아, 저는 이제 저희 둘째가 버튼 누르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
아, 의미 없이.
어, 근데 엘리베이터를 타면 본인이 거기를 다 헤집고 버튼 앞에 서가지고 사람들 내릴 때 열린 버튼을 누르고 닫힌 버튼 눌러주고 그걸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남자애들이 이런 버튼 누르는 거에 되게 집착을 좀 하나 봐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
좋아해요.
한번 보여주셔야 될 것
보여주세요.
어, 어, 이게 이제
같아요.
테리님 왜 이거
저희 전자 엔지니어 분이 이제 아들이 엘리베이터를 좋아해서 만들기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이제 키면
와.
예, 서원이의 엘리베이터라고 이렇게 나오고 이제 층수를 누르면 이렇게 오 층 올라가요.
와.
음,
음.
우와.
그리고 이게 엘리베이터마다 음이 다르잖아요, 소리가. 그런 것도 다 얘가 설정해서 할 수 있고.
얼마세요?
아, 이게 가격이 음, 한 이십만 원 정도?
이십만 원이요?
네, 근데 이제 저희 둘째는 한 번도 뭘 가져보고 싶다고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정말 큰 맘 먹고 네, 사줬어요. 사줬는데 요즘에는 지하철 좋아하더라고요.
저는 브라비.
합의.
네, 브라비. 옛날에는 분유를 이렇게 사십 도 온도, 물 온도에 맞춰가지고 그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이렇게 막 가 발생하지 않게. 아, 맞다, 맞다. 이거였다, 이거, 이거, 이거. 어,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 먹이는 거였는데 지금은 그냥 커피 머신처럼 버튼 하나만 누르면 그게 다 제조가 돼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.
음. 어, 저 때만 해도 이런 거 없었는데.
장난 아니죠? 너무 아름답죠?
저는 저런
어우.
네.
그런 분홍색 처음 봅니다.
저 시크릿 쥬쥬 지금 네일 아트를 할 수 있는 거고요.
와.
이제 지안이가 좀 손을 이렇게 무는 버릇이 있어서 요걸 이렇게 발라주면 너무 예뻐서 자기는 이제 막 손톱도 막 물어뜯고 너무 예쁘다고 혼자서 이렇게 종일 바르고 좀 저한테 휴식 시간을 좀 줄 수 있는 아이템 네일 아트.
어.
저는 애기들 요새 이제 콧물 빼주는 기계가 또 이제 있더라고요. <laughs> 처음에는 이제 약국에서 그냥 수동으로 이제 빼주는데 잘 안 빠지는 거예요. 안 빠져가지고 이제 그 이제 약국에서
수동이 뭐예요?
콧방
바람 불어서.
이렇게 이런 식으로 빨아주는 게 있거든요.
같은 거 입으로 입으로 막 빼주는 거.
예.
가져가서 먹으면 어떡해요?
아니 아니야, 부는 거야.
어, 그 가운데 필터가 있습니다.
빨대가 아니에요.
예. <laughs> 잘 안 빠지, 안 빠져가지고 이제 자동으로 되는 걸 찾다 보니까 <laughs> 전원 틀고 애기 코에 이제 넣고 이제 갖다 대면은 콧물이 쑥 빠져가지고 너무 편했습니다. <laughs>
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계속 코를 그 콧물 흡입기로 빼는데 그 엄청 싫어해가지고 그 협상을 항상 이거 콧물을 빼면 이제 젤리를 준다거나 아니면 먹을 걸 줘야지만 애들이 하도 하는데 잘하 다 다들 잘하네요.
그거 어른이 써도 돼요?
예,
네, 가족 다
돼요, 돼요.
어른도 쓰실 수 있습니다.
어른용 노즐이 따로 있어요. 아니 좋아요. 진짜 좋아요.
진짜 싫어.
스르륵 잘 빠집니다. 예.
그건 얼마죠?
한 이십만 원대.
아, 이거랑 그러면 바꿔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